네, 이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영상으로 또 사진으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관련 내용을 한번 팩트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비하인드 신중우 피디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신중우 피디입니다.
자, 어떤 내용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바로 부산 확진자 근황입니다.
예.
혹시 이 글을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확진자 근황이면 확진자는 당연히 지금 격리 치료를 받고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좀 궁금해지는 그런 제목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지난 이틀 동안 이 같은 제목으로 에스엔에스랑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서 영상 하나가 급속도로 이렇게 퍼졌는데요.
예. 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네, 한 에이티엠 기계 앞에서 여성 한 명과 보호복을 입은 이제 구급대원이겠죠?
네.
두 명이 실랑이를 벌이는 모습인데요.
예. 약간의 몸싸움이 지금 벌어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 영상은 이처럼 아무런 부연 설명도 없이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상에 퍼지고 있습니다. 이제 단체 카톡방 등을 통해서 확대 재생산되고 있기도 하고요.
예. 저 영상의 제목이 부산 확진자 근황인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꼭 그것만이 아니라 이제 뭐 다른 제목도 많습니다.
예. 가, 아, 근데 뭐 상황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제가 알아보니까 지난 이십삼 일 부산에 있는 소방서 일일구 안전센터의 출동 상황이더라고요.
예. 예. 네.
이제 영상 속 여성이 이제 에이티엠 기계 앞에서 이제 은행 그 개인 업무를 받겠죠.
네.
그 와중에 마른 기침을 계속하고 있으니까 주변 분이 이제 코로나십구 의심 환자가 아닌가 하고 일일구에 신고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아.
네.
예. 그러면 어, 대원들이 출동을 하고 이제 이분과의 실랑이가 벌어진 건데 왜 벌어지게 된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게 앞 상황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이게 의심 환자 신고니까 이제 대원분들은 절차를 밟아야 되잖아요.
그래야죠. 예.
그래서 이제 체온을 재봤는데 체온을 잴 때까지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예. 네네.
이게 제시 체온을 이렇게 재, 잴 때는 그분도 이제 불쾌하셨겠지만은 그렇죠.
협조를 했군요. 그래도. 예, 예.
협조를 했죠. 다행히 또 정상 체온으로 나왔고요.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대원분들이 신원을 여쭤보는 과정에서 이제 정상 체온까지 내가 협조를 했는데 왜 신원조회까지 해야 되냐 이렇게 해서 실랑이가 벌어지게 됐고, 이제 이런 맥락은 전혀 없이 실랑이 하는 모습만 담긴 영상이 이렇게 돌게 된 거죠.
네. 네. 아. 음, 네.
그래서 오해 소지가 굉장히 컸습니다.
그렇군요. 일일구 대원들이 보호복을 입고 있고 실랑이가 벌어지고 있으니까 목격자분들이 좀 오해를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코로나십구 위기 대응 단계가 심각으로 격상됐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부산시 일일구 구급대원들의 일반 출동 시에도 이렇게 전신 보호복을 입고 있고요.
예.
이제 그분들 보호하기 위해서겠죠. 그래서 이제 시민분들은 이런 상황이 이제 자주 보일 것, 그렇잖아요.
발생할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그때 이제 무조건 코로나십구 환자라고 의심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또 관련 영상을 또 유포하지 마시고, 또 이제 이런 상황에 본인이 이게 당할 수도 있잖아요.
아, 네. 예. 그렇죠. 예, 예.
당하다기보다는 이제 겪을 수 있는 상황인데 그때 이제 좀 불쾌하시더라도 이제 당국에 최대한 협조해 주시는 게 그렇습니다.
네, 예. 절차가 있으니까 예, 거기에 따라야 되겠네요. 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비슷한 영상들이 앞서 보셨듯이 좀 자극적으로 편집이 되고 또 자극적인 제목이 달리면서 무분별하게 유포되는 게 지금 잦아들고 있다. 이게 지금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관련 비하인드를 하나 더 준비해 왔는데요.
예. 네네.
현재 인터넷 커뮤니티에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부산 십이 번 확진자의 거짓말입니다.
음, 네.
예, 제가 좀 요약해서 보여드리면 이제 아시아드 요양병원 사회복지사가 부산 십이 번 확진자죠.
네네.
마스크 착용 없이 전층을 돌아다녔다는 내용이고 부산시에서 이걸 확인해 준 내용이 언론에 보도됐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조금 전에도 관련 커뮤니티들을 돌아보니까 이 자료들이 무분별하게 굉장히 퍼지고 있더라고요.
예. 네. 아, 사실 이게 저희 케이비에스 보도를 통해서도 나갔지만 이후에 사실이 아니다라고 정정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어제 오후에 이제 부산시 안병선 과장의 이름으로 보도자료를 이제 언론사에 배포했는데요.
예. 예. 예, 예.
거기에 보시면 이제 주요 내용이 씨씨티비 화면을 통해서 본 결과 복도에서는 마스크 착용이 확인되었다는 겁니다.
네.
부산시도 잘못을 인정한 거죠. 근데 이제 이런 해명 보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전 내용으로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잘못된 정보가 확산되고 있으니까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도 사실관계를 좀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좀 성숙한 시민의식이 많이 필요한 그런 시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비하인드 신중우 피디와 함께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